안녕하세요, 눈높이 친구들. 저는 임채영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식물의 구조와 기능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식물은 뿌리, 줄기, 잎, 그리고 꽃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각각의 역할을 대해 알아볼 거예요. 뿌리에서는 물과 양분을 흡수해줘요. 이때 농도가 낮은 쪽에서 높은 쪽으로 이동하는데요. 이것을 삼투 현상이라고 합니다. 꽃에서는 암술과 수술이 만나는 번식작용이 일어납니다. 잎에서는 물과 햇빛 그리고 이산화탄소를 이용해 양분과 산소를 만드는 광합성 작용이 일어납니다. 또 잎의 뒷면에 있는 기공을 통해 물을 밖으로 내보내는 증산작용이 일어납니다. 줄기에서는 뿌리에서 흡수한 물과 양분의 이동 통로인데요. 여기 제가 수국을 준비해놨어요. 제가 놔둔 지 두 시간 정도 됐어요. 원래 흰색 수국이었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요, 저 파란색 꽃으로 변했어요. 이게 전 너무 신기했어요. 여러분도 이렇게 알록달록한 옷을 입어보세요. 그럼 안녕!